네, 반갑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에코프로비엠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지금 2차전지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엄청난 움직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제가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이랑 처음 촬영을 이어갔을 때가 요 시점이었어요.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절대 포기하지 말라라고 하고 끌고 왔었고요. 지금 수익권 잘 맛보고 계실 텐데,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한 가지 고민사항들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봐요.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목표가가 일단은 궁금하실 거고요. 또 남아있는 이슈들이 어떤 게 존재할지, 또 이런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이야기들이 발생되었기 때문에 급락하는 건 아닌가라는 두려운 마음 속에서 이 에코프로비엠 들고 가고 계실 텐데요. 제가 이번 시간만큼은요, 여러분들한테 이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이 안에서도요, 지금 이 흐름 안에서도 그동안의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는 여러분들 안 좋은 이야기 먼저 잠깐 하고 갈게요. 자, 에코프로비엠 ESS 수혜가 제한적일 수가 있다. 주가가 여전히 부담을 갖고 있다라고 IM증권에서 좀 발표가 나왔죠. 즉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ESS 시장에 대한 업체에 대해서 점유율 확대가요, 제한적이라는 의견을 보였어요. 왜냐면 지금 이 트럼프 감세안에 대한 법안 시행으로 인해서 전기차 구매 시 소비자에게 최대 7,500달러에 대한 세액공제를 10월부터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유럽 배터리 시장과 중국 시장에서도 이 점유율에 대해서 지금 하락하는 추세가 지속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소비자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지금 중국발 리튬의 공급 과잉이 해소됐고요. 백약의 무효, 포스코엠텍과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개선에 대해서 난망이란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리튬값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폭등했죠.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가 이번 주, 그러니까 저번 주였죠, 여러분들 죄송해요. 저번 주에 이 리튬 포어스라는 종목이 엄청나게 올라갔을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죠? 근데 봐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 지금 이 리튬 포어스도요, 이 원자재 가격 자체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번 다지고 또 갈 수 있거든. 여러분들 이걸 꼭 참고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종목 자체가요, 이 1,500원, 2,000원 이런 종목이잖아. 여러분들 이런, 저는 그냥 글쎄 이런 거 할 땐 전 단타밖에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단타가 좋은 종목이다. 그리고 관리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잘못 들어갔다가 우리 소중한 또 시드머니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비엠을 제가 좀 이 차트의 관점에서 좀 이야기 드려볼 건데, 잘 봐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58만 4천원까지 만들어주고 주가를 쭉 뺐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이 추세라는 것도 잘 따져보셔야 되는데, 지속적으로 어때요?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었죠. 근데 제가 왜 여기서 이야기 드렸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추세 끊어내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일단은 우리가 1차적으로 하는 목표가 가격까지 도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기세로 봐서는 저는 한 번 더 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원래 지금 구간에서 애매하게 줬다가 급락을 줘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급락. 그러니까 가는 척하다 급락을 줘야 되는데, 오히려 외인들과 기관들의 물량이 지금 쌍끌로 같이 들어오게 되면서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물량을 같이 잡아놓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을 어떻게 받아들인다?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가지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좀 에코프로비엠의 거래량을 좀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과 기관들이 어때요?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금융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사모펀드와 연기금까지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타 법인, 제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친인척이죠. 두 명이 이 기타 법인에 대한 물량이 들어온다는 거는 양극재에 대한 또 다른 발표 이슈나 정부의 수혜 혜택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점들도 꼭 참고를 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자, 중요한 거는 지금 분봉상에서의 흐름을 좀 볼게요. 지금 분봉상에서 흐름 봤을 때요, 여러분들 지금 잘 봐요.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죠. 지금 3분봉입니다. 참고로. 그럼 이런 추세를 한번 끊어줘야 돼요. 그 얘기가 뭐냐면 조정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봐봐요. 지금 얘네들이 박스권을 여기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쵸? 지금 9만원대와 약 18만원대, 죄송해요. 11만원대에서 만들었는데, 자, 요 사이에서 만들고 날렸는데 지금 거래량들이 어때요? 별로 없지. 여러분들 왜 별로 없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잘 봐요. 얘네들이 더 땡겨서 가서 보게 되면은 이미 내려올 때부터 얘네가 뭐 한 거예요? 매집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매도벽 뚫는 거 있죠. 여러분들 얘네들한테는 지금 여기가 아무것도 아닌 자리가 된 거예요. 저는 에코프로비엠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두 명이 이 19만, 그러니까 19만 주가, 아니, 죄송해요. 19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지금부터 더 주목을 하고 우리가 바라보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12.5%까지 들고 간다는 거는 이들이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요 반기 보고서도 지금 다 훑어봤는데 여기서 그냥 핵심적인 요소만 이야기 드릴게요. 어차피 이건 여러분들도 볼 수 있는 거니까 제가 핵심적인 요인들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공매도 비중 자체는 30%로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럼 대차잔고 거래량도 지금 좀 들어와 있는 상태 속에 있는데, 그러면 주가에 대해서 분명히 조정 주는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맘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2분기 지금 매출이 얼마가 나왔습니까? 7,797억 원 나왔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490억 원이 발생하면서 많은 것들이 개선됐어요. 그럼 지금 3분기 실적에서 지금 조를 넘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LFP 양극재에 대한 파일럿 라인이죠. 이게 돌아간다 했을 때는 유럽 쪽만 아니라 여러분들 중동 쪽과 미국 쪽, 그리고 중국 쪽까지 에코프로비엠에서 다시 한번 예전의 그 명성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반드시 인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 지금 중국의 GM에서도 협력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 뉴스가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뉴스입니다. 제가 항상 저는요 매매를, 아이고 잠깐만요, 좀 렉이 많이 걸리네요. 저는 항상 매매를 할 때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생각하냐면 우리가 이 중국 뉴스도 같이 봐야 되고요, 미국 뉴스도 같이 봐야 돼요. 그러면서 지금 이 양극재에 대한 요인, 니켈에 대한 요인, 그리고 뭐 리튬에 대한 요인, 이 전구체에 대한 요인 같이 살펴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있으시다 보면은 어때요? 실수하시죠. 여러분들 오늘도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급등주 찾기 어려우시고 또 어때요? 매매하는 데 있어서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뭐 실시간으로 소통방으로 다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자, 텔레방 굳이 안 들어오셔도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다 넣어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급등주 매일 두 개씩 또 잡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지치지 마시고요. 반드시 010-2810-4834 저랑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실 분들은 문자로 입장 두 글자만 남겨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매를 할 때 실수하지 말자 다짐은 합니다. 근데 혼자 매매하시다 보면은 어때요? 올라갈 자리인데 놓치고 내려갈 자리인데 어떻게 합니까? 손절 안 하고 있다가 잔뜩 손실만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정말로 뭐 내부자들만 들을 수 있는 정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챗 GPT 시장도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가지고 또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라이브 방송을 항상 드려드리고 있죠. 매일 아침 8시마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우리가 또 실시간으로 소통방 안에서 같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단 말이야. 이제는 2300분이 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요 방법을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들이 매일 급등주 2개씩 받아 먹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때요? 세력들을 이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 장기적인 전략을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단타 화살표랑 검색기 같이 좀 제공을 해드릴 거고, 자, 직장이나 사업자분들 바쁘신 분들은요, 제가 스윙주도 같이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매일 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저는 텔레를 몰라요, 텔레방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당일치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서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전송 드리고 있어요. 저희 당일 수익입니다. 보통 한 5%에서 7% 먹는데 웬만하면 10%까지도 올라가는 게 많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아까 요 화살표랑 검색기 좀 이야기 드린다고 했죠. 지금 먼저 이 화살표랑 검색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 이걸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 않아요. 욕심 대신 여러분들 기준을 세워야 하고요. 감 대신 시나리오 세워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찰리 멍거는 얘기했죠. 고통은 투자의 대가다. 근데 고통 없이 투자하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고심 끝에 만든 이 화살표, 매직 화살표고요. 제가 이 화살표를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박스권에서 추세가 틀 때 어때요? 화살표에 포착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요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아무거나 종목 눌러보면서 볼게요. 지금 요런 자리들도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 이 화살표가 떴을 때 그냥 단순하게 매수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런 추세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없다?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제가 이거를 검색기랑 같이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함께 들어오셔서 매매 같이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했죠. 이거 품절주인데 여러분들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유통비율 30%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박스권 만들었죠. 그리고 악재 띄우면서 일부러 뺀 애들이야. 근데 지금 이 하단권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집중 매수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 종목 챙기셔야겠죠. 제가 이거 히든 종목으로 좀 빼놓은 종목인데 이거 조만간 여러분들 저는 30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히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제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